일 번 카드님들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일 번 카드님들 생각이 너무 많고요. 그리고 선택과 집중이 지금 여러분들께 가장 필요한 것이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우선순위를 정하고 복잡한 생각을 버리세요 라는 카드가 나와 있어요. 우리 일 번 카드님들께서요, 내가 여러 가지 일을 하기보다는요, 지금 한 가지 일에 집중한다라고 한다면 그것에 대한 결과는 무조건 yes다 라는 걸 나타내는 카드이기도 해요. 여러분들께서 지금 심적으로 불안하거나 혹은 뭐 의심이 들거나 걱정도 되고 이런 잡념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빠지게 된다라고 한다면 그게 여러분들이 꼭 성공하게 될 것에 대한 속도를 오히려 좀 더 더디게 하지 않을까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지금 가장 중요한 거, 내가 지금 앞서 나아가야 되는데 그것에 대해서 한 가지를 끝까지 잡고 앞으로 가고자 한다면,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내가 정말 성취하고자 하는 것에 대한 시간 투자를 조금 많이 한다면 반드시 성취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걸 나타내는 카드이기도 합니다. 우리 일 번 카드님들을 위한 조언 카드는요. 첫 번째는 명확하게 소통하길 권하고 있어요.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데 지금 선택과 집중이 필요한데 자꾸 생각이 많다라는 카드가 나와 있는 그 이유는요, 사람 관계랑도 좀 관련되지 않을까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그 사람 관계에서 내가 지금 자꾸 신경 쓰이고 거슬리고 걱정되고 하는 것들도 하나의 여러분들께 지금 스트레스를 받게 되거나 하는 그런 부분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보여지는데요. 여러분들께서 의사소통이 만약에 잘못됐거나 오해를 지금 상대방이 좀 갖고 있거나 한 상황들이 있다면 그런 오해를 풀고 의사소통을 조금 더 정확히 하면서 여러분들의 그런 내 마음속에 있는 그런 안정감 이런 것들을 찾아야 된다면 여러분들이 지금 불안해하거나 그리고 이런 생각 저런 생각하는 게 조금은 줄어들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해를 풀게 되면 이 모든 상황들에 대해서 상처받거나 한 것들을 치유할 수 있고요. 그리고 그런 것들이 내가 지금 갖고 있는 생각의 일부를 조금 더 내가 지금 나아가고자 하는 것에 대해서 집중할 수 있도록 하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어, 두 번째 카드는요. 새로운 방향을 선택하길 권하는 카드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께서요, 지금 불안하고 그리고 이런 게 내가 지금 원하는 거, 내가 지금 나아가고자 하는 그런 방향, 이것들에 대해서 이게 정말 될까? 실현될 수 있을까? 라고 생각하고 계시는 부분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더 행복한 그런 여러분들만의 미래를 위해서 내가 꼭 이 방향으로만 가야지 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너무 일차원적인 그런 방향으로만 그런 미래의 계획을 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의식적으로 정말 난 이게 맞는 것 같아 라고 한다면 새로운 방향으로서 여러분들이 선택하고 그것에 대한 집중을 한다면 더 좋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네, 세 번째 카드는요. 어, 성공에 대한 카드가 나와 있어요. 우리 일 번 카드님들이요. 지금 성공으로 가는 길 위에 있다라고 현재 카드가 말해주고 있어요. 여러분들은요. 무조건 잘 될 거고요. 어떤 회복도 필요 없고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정말 성공하기 위해서는요. 그 성공한 삶의 일부는 내 스스로를 내가 돌보는 것이다 라는 걸 카드에서 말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나아가고자 하는 그 방향, 지금 여러분들 매우 매우 다들 열심히 살고 계시죠. 그쵸? 근데 너무 열심히 해서 내 스스로를 신체적으로, 육체적으로, 감정적으로 너무 지치지 않도록 하길 현재 카드가 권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선택과 집중도 많이 필요하고 내가 지금 나아가고자 하는 그런 길에서 불안하거나 할 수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 불안, 이런 것들 대신에 사람과의 그런 관계에서 해결할 수 있는 것들은 해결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충분히 잘 될 거고 성공한다라는 카드가 너무 명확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내가 지금 앞으로 이 길로 가야지 라고 하는 내 목표가 있다라고 했을 때 그 목표를 향해서 가는 시간적인 투자, 근데 그 시간적 투자를요, 한쪽 방향으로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다양한 방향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런 새로운 방향으로 갈 수 있는 게 오히려 더 여러분들의 미래를 이끌어줄 지름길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대신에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너무 여러분들을 지치게 하지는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이것으로 일 번 카드님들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번 카드님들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 번 카드님들께서요. 답을 이미 알고 있어요. 마음 먹기에 달렸어요. 느낌 가는 대로 선택하세요. 라는 걸 나타내는 카드가 나와 있어요.
이 카드는요, 우리 이 번 카드님들께서 예상하고 있었던 그대로가 맞다라는 걸 암시하는 카드이기도 해요. 그래서 정답을 가장 잘 알고 있는 건 이 번 카드님들이시다. 내가 이 상황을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있다면 그 정답은 부정일 거고요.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지금 나에게 가장 고민되는 것 중에 하나가 뭔가 긍정적으로 갈 수 있는 것이다 라고 한다면 그것은 결과적으로 긍정으로 갈 것이다 라는 걸 나타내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이 번 카드님들의 앞으로 다가올 그런 미래에서는요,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고 내가 어떻게 느끼고 있느냐에 따라서 결과는 달라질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그 방향에 대한 카드키에 대한 정답을 쥐고 있는 건 이 번 카드님들이시다라는 것에 대한 확신, 그리고 자신감을 갖길 상기시켜주는 카드가 나와 있어요. 안 될 거야, 난 안 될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더라도요, 우리 이 번 카드님들께서 노력하고 행동한다면 얼마든지 그것에 대한 결과 또한 여러분들이 충분히 뒤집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우리 이 번 카드님들이 충분히 뭘 하든 다 잘 하실 수 있으신 분들이시다 보니까 자신감도 조금 더 가지셨으면 좋지 않을까라고 보여지고요. 우리 이 번 카드님들을 위한 추가 카드는요, yes 카드가 나와 있어요. 어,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카드키를 쥐고 있는 게 이 번 카드님들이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 느낌 가는 대로 선택하는 건 무조건 yes다 라는 걸 카드에서 한 번 더 말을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어, 두 번째 카드는요, 음, 로맨스 카드가 나와 있어요. 어, 여러분들께서 지금 답을 이미 알고 있는 것에 대한 걸 고민하는 그 이유가 음, 이성관계 때문이신 분들도 이제 리딩을 듣고 계실 것 같아요. 만약에 그렇다라고 하신다면요, 여러분들께서 되게 중요한 그런 관계인 누군가가 여러분들의 삶에 곧 들어오거나 혹은 최근에 들어선 사람이 여러분들께 너무 중요한 사람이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뭐 파트너십 이런 것처럼 뭔가 좀 우여곡절이 있거나 했을 수도 있겠지만 너무 중요한 사람이 되지 않을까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미 연인분이 있으시다라고 하더라도요, 더 가까워질 수 있고요. 그리고 과거에 대한 불화 이런 것들은 사라지고요. 신뢰는 더 커질 것이다 라는 걸 나타내요. 그래서 만약에 지금 여러분들께서 자꾸 마음먹는 게 지금 좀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그런 이성관계에 대한 고민이다 라고 한다면, 모든 관계에는 절정이라든지 그런 굴곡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더욱더 깊은 관계로 갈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나타내고 있어요. 하지만 항상 그 결과에 대해서 이렇게 해야지 저렇게 해야지 라고 했을 때 이 모든 걸 다 성취할 수 있는 건 우리 이 번 카드님들의 결정에 따르지 않을까라고 보여지고요.
음, 계속해서 나와 있는 카드는요. 우리 이 번 카드님들 신호를 찾기를 권하는 카드가 나와 있어요. 여러분들께서 지금, 음, 되게 집중적으로 해야 되는 그런 어떤 상황에 지금 다들, 어, 처해져 있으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음, 내가 지금 어떤 것에 대해서 그 마음을 먹기 위한 신호가 여러분들께 곧 다가오지 않을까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그 신호를 알아채기 위해서는요, 주의가 조금 필요하대요. 그렇기 때문에 가능성을 항상 열어두고 여러분들께 다가오는 그 신호를 캐치해서요, 그것에 대한 느낌 가는 대로 선택한다면 무조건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희망하는 대로 무조건 될 것이다 라는 걸 나타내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한 신호는 반드시 올 것이기 때문에 항상 가능성을 열어두고 그리고 마음 먹는 대로 나아가시면 더 좋은 결과는 항상 우리 이 번 카드님들을 기다리고 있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네, 이것으로 이 번 카드님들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삼 번 카드님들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삼 번 카드님들을 위한 현재 카드는요. 어, 아니요, 더 생각해보세요 라는 걸 상기시켜주는 카드예요. 정말 신중하게 좀 고민을 해보길 권하는 카드가 나와 있고요. 여러분들께서 한 번 더 여러분들이 나아가고자 하는 그런 방향에 대해서요, 생각해보길 권하는 현재 메시지를 주고 있는 카드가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어떤 게 지금 이 상황에서 좀 문제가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본질을 파악할 그런 필요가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다양한 각도로 바라보고 생각을 조금 달리 해봤을 때 결과가 달라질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걸 나타내요. 여러분들께서 지금 현재 연애운으로 좀 내가 골치가 아픈 상황에 처해져 있다라고 한다면 그 사람은요, 사실 우리 삼 번 카드님들의 인생에서 그렇게 중요한 사람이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뭐 금전적으로라든지 직장, 학업, 뭐 사업운 관련해서 지금 내가 어떤 상황에서 좀 나아가고자 할 때, 어, 여러분들이 고민하고 있는 것은요, 한 번은 더 생각해보고 좀 진지하게 바라봐야 될 방향성을, 어, 좀 다양한 가능성을 좀 열어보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보여져요. 어, 우리 삼 번 카드님들을 위한 추가 카드는요, 음, 여러분들께서, 음, 지금 뭔가 고민하고 있고 앞서 나아가야 될 그런 방향에서는요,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그 일이요, 생각보다 그렇게 쉽게 일어나거나 하지는 않을 것 같다라고 나와 있어요.
그리고 이 카드가 말해주는 것 중에 하나는요, 여러분들이 지금 고민하고 있고 앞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그 방향이요, 최고의 이익이 나고 그리고 가장 최선의 선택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걸 상기시켜주는 카드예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내가 갈 수 있는 또 다른 가능성에 초점을 맞추고요, 또 다른 기회에 눈을 뜬다면 여러분들이 실제로 계획하고 앞서서 나아가고자 하는 그 방향이요, 훨씬 더 좋은 결과를 나타낼 수 있고 받아들이게 될 수도 있다라는 걸 나타내는 카드이기도 합니다. 어, 두 번째 카드는요, 약간의 여러분들께서 나아가고자 하는 그 방향이에요. 여러분들 상황이 조금 인내심을 필요로 할 것이다라는 걸 나타내요. 근데 사실 제너럴이다 보니까 상황은 각각 다르겠지만 우리 삼 번 카드님들 지금 이 상황이 조금 음, 인내심이 필요하다라는 게 무슨 뜻인지는 각자가 조금 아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막 너무 어떻게 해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 약간 지금 좀 많이 스트레스도 받고 하지만 음, 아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약간의 그런 시간, 여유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보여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더 신중히 생각하기 위해서는 그것에 대해서 길 안목으로 좀 바라봐야 될 그런 필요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대한 인내심을 필요로 한다라고 현재 카드도 어, 말을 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여유 시간을요, 너무 음, 더 조급하게 생각하거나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결과적으로 더 잘 될 거야 라고 하는 그런 좋은 생각을 하면서 이 시간을 보낸다면 그 시간은 훨씬 더 빠르게 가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어, 우리 삼 번 카드님들을 위한 세 번째 카드는요, 회복 카드가 나와 있어요. 어, 여러분들 요즘에 조금 많이 지금 이 상황에 대해서 지쳐 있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심적으로 지쳐 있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뭐 신체적으로라든지 육체적으로 조금 많이 지쳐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께서 지금 필요한 것 중에 하나는요, 회복 그리고 치유의 기간이다라는 걸 나타내요. 여러분들께서 앞서서 지금 조금 힘들어 보이시는 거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좀 드렸는데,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는 즐거운 미래가 무조건 있을 거래요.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른 가능성에 초점을 두고 조금 더 신중하게 고민해 본다면 여러분들을 위한 즐거운 미래는 무조건 우리 삼 카드님들을 기다릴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힘을 되찾기 위해서 필요한 모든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아까 앞서서 제가 좀 여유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여유 시간을 여러분들의 회복을 위한 힐링 시간으로 좀 가져본다면 여러분들을 더 기다리고 있는 그런 즐거운 미래들을요, 더 기쁘게 받아들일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여유 시간을 가지고 그리고 그 여유 시간에 대해서 회복도 하는 시간을 가지면서 조금 더 신중하게 고민해보고 더 많이 다양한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들을 생각을 해보는 좀 중요한 시점이지 않을까라고 보여지고요. 네, 삼 번 카드님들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 번 카드님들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 번 카드님들을 위한 카드는요. 소원을 말해보세요. 말하는 대로 이루어질 거예요. 라는 카드가 나와 있어요. 특히 우리 사 번 카드님들께 지금 중요한 건요. 내 소원을요. 그냥 마음속으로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요. 입 밖으로 소리내서 말하는 모든 것들에 대한 소원 성취를 의미하는 너무 좋은 카드가 이제 나와 있어요. 우리 말하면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평소에 내가 바라는 것에 대한 걸요, 어, 입버릇처럼 말하거나 그리고 머릿속으로 계속해서 되뇌인다 라고 한다면 그 소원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고요. 여러분들께서 여러분들에 대한 자기 주장을 펼쳤을 때 원하는 바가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걸 여러분들께 상기시켜주는 현재 카드가 나와 있습니다. 우리 사 번 카드님들을 위한 추가 카드는요. 첫 번째는 놔두길 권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지금 어떤 그 상황에 대해서 어, 그게 어떻게 되고 언제 어떻게 해결될 건지 혹은 과거 상황에 대해서 자꾸 집착하거나 그리고 집중하는 거, 그런 것들, 과거에 대해서 너무 연연하는 걸, 어, 좀 놔주고 그만할 때가 되지 않았을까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더 원하는 것을 성취하기 위해서는요, 여러분들이 우리의 꿈, 이 꿈이 펼쳐지기 위한 그런 방식에 내가 너무 단단히 묶여져 있는 것일지도, 어, 모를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과거에 대해서 연연하기보다는요, 여러분들이 앞으로 더 잘 될 거, 내가 원하는 것에 대한 것들에 대한 그런 방향에 초점을 두고 그것에 여러분들께서 더 앞으로 나아가는 것들이 지금은 더 현명한 순간이지 않을까? 현명한 선택이 되지 않을까라고 보여져요. 어, 계속해서 나와 있는 두 번째 카드는요. 음, 여러분들께서 완벽한 타이밍이래요. 그래서 지금 좀 시점에 대한 고민을 갖고 있다. 근데 내가 지금 원하는 것들에 대한 것을 어떻게 해야 될지 계속해서 만약에 미루고 있으신 분들이 계시다라고 한다면 지금이 완벽한 타이밍이기 때문에요. 자신감 있게 앞으로 나아가길 여러분들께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지체하거나 주저하지 않길 권하고 있어요. 모든 것들은 사실 다 타이밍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여러분들은요, 어, 난 아직 준비가 안 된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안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은 이미 준비가 되어져 있다라는 거, 혹은 앞으로 나아가면서도 여러분들이 준비가 필요한 것들은 충분히 보완이 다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조금 더 자신감을 가지시는 게 지금 좀 중요한 시점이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내가 준비하면 이때 해야지, 준비하면 이때 해야지 라고 생각하는 건 계속해서 더욱 더 시간에 대한 delay, 지연을 만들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좀 이제 자신감을 가져도 될 시점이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어, 세 번째 카드는요. 기회 카드가 나와 있어요. 카드의 전반적인 흐름이요. 여러분들은 지금 시점도 너무 완벽하고요. 지금 망설이고 있다라고 한다면 지금 그 망설이는 건 너무나도 여러분들께 시간을 버리는 일이 될 것 같아요. 특히 우리 어, 긍정적인 성장과 확정은요. 다 모든 것들은 우리 사 번 카드님들께 달려있다라고 나타내요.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내가 어떤 아이디어를 갖고 있으면 그 아이디어에 대해서 행동을 취해야겠죠. 액션을 취할 거고요. 그런 것들을 위해서 기다리고 있던 기회일 수도 있대요. 여러분들께서 뭐 직업의 변화가 있어서 이직을 준비하시거나 혹은 취업을 하거나 혹은 뭐 시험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시험에 대한 합격, 그리고 뭐 집을 사거나 팔거나 혹은 여러분들의 삶에 로맨스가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되게 다양한 방면에서 기회가 반드시 지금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요. 모든 기회에 대한 그런 가능성에 대한 거를 열어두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지금이 다 너무나도 완벽한 시점이고 기회도 있고 하기 때문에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너무 하나의 과거에 연연하거나 하지 않고 여러분들이 말하는 그런 소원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입 밖으로 되뇌이고 그리고 내가 계속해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올인하려고 다가간다면 결과는 무조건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네, 이것으로 사 번 카드님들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